지금 이 시점에 주택가격의 상승이 끝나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택가격이 왜 계속해서 상승하는지, 그리고 이거에 대한 좀 이유를 좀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오늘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경제학의 황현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31일 올해 마지막입니다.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 올 한 해 무탈하게 잘 지내셨길 바라면서요. 어쨌거나 올 한 해 정말 많은 분들 안팎으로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요. 가정에 복된 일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요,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계속되는 규제에도 주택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많은 분들이 최근 몇 년 동안 인터넷을 통해서 각종 유튜브죠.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하락에 대한 기대를 좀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정부가 24번이나 대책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언젠가는 집값이 떨어지겠지, 이번 대책에는 집값이 떨어지겠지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와는 정반대로 지금 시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코로나라고 해도 대외 경제도 안 좋고, 그죠? 그런데 또 정부는 계속해서 주택가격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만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가격은 계속 상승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시점에 주택가격의 상승이 끝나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택가격이 왜 계속해서 상승하는지, 그리고 이거에 대한 좀 이유를 좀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오늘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택가격 변동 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가격 변동 요인. 다 아시는 내용이죠. 첫 번째는 수요와 공급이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있고 소득 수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첫 번째는 수급이잖아요. 수급. 요즘 얘기 많이 하는 게 공급이 부족하다. 과거에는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그죠? 과거에는 <laughs> 다주택자들 때문에 주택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다주택자들로 인해서 주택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정부의 시그널이 공급 쪽이 이제 포커스가 많이 맞춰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수요와 공급은 주택가격 변동 요인 중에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이제 인플레이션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최근에 이제 어마어마한 통화량, 그죠? 몇 수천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통화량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계속 통화량을 증가시키고 확장하고 있습니다. 돈을 뽑아내고 있는 거죠. 단순하게 얘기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면 당연히 자산의 가치가 올라오는 거죠. 대표적인 게 이게 저는 부동산뿐만 아니라요. 요즘 젊은 친구들, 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저희 사무실 직원들도 꽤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한 개에 지금 한 3천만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한 개에 700, 800만 원 했으니까 3천만 원이면 야, 이게 부동산이랑은 <laughs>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죠? 하나 샀으면 지금 얼마야? 2천만 원 이상씩 수익을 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뭐 몇백 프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왜 그러죠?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주식시장도 뭐 어저께도 뭐 호황으로 마무리했고, 어쨌거나 주식시장도 상당히 좋잖아요. 물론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히 양극화 시장입니다. 아시겠지만 저는 주식을 하진 않습니다만 정말 잘 나가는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의 격차가 크다 보니까 뭐 지금 뭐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자금들이 지금 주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부동산으로 들어오는 거는 <laughs> 잘못된 거냐라는 거죠. 그죠? 어쨌거나 인플레이션도 주택가격 변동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소득 수준입니다. 아무리 공급이 모자라도요, 소득 수준이 계속해서 떨어진다고 하면 사실상 주택을 구매할 여력이 없겠죠. 그렇죠? 그런데 공급도 떨어지는 데다가 돈의 가치도 떨어지는데 각자의 소득 수준도 증가한다면 당연히 주택가격을 상승시킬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수요와 공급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뭐 다 아시는 내용이죠. 뭐 공급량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공급이 어느 정도 좀 일정 부분 유지됐죠. 그죠? 일단 2014년도에 이명박 정부 때 보금자리 주택으로 인해서 크게 주택가격이 한번 출렁이면서 가격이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공급을 <clears throat> 꾸준히 하면서 어느 정도 주택 물량을 어느 정도 맞춰놨는데요. 뭐 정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최근 주택 공급이 너무 많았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상 그 안을 들여다보면 과거에 부족했던 주택들을 이번에 이제 어느 정도 갭을 메워주는 차원이고요. 본격적인 주택 공급 하락이 이제 내년부터 이루어지죠. 정말 내년, 내후년, 2021년, 2022년, 2023년, 저는 2025년까지도 상당히 이제 개인적으로는 걱정인데요. 이 주택 공급량 감소로 인해서 앞으로 맞닥뜨릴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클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뭐죠? 지금 아주 크게 문제화되고 있는 전세 대란이죠. 어쨌거나 공급량은 현재 감소하고 있다. 인플레이션입니다. 아시겠죠? 양적 완화, 통화량 증가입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천조에 달하는 M1, M2, 그죠? 이런 뭐 광의의 통화들이 상당히 지금 시중에 돈이 많이 넘쳐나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마 내년에도 지금 계속해서 뭐 전 세계적인 통화량 증가는 예상될 걸로 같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정말 경제가 힘들어합니다. 물론 이 와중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 나가는 기업은 어마어마하게 잘 나가고 있죠. 그죠? 근데 어쨌거나 이런 그 경제적인 좀 연착륙을 하기 위해서는, 경제 하락에 대한 연착륙을 하기 위해서는 내년에도 전 세계적으로 돈을 찍어낼 수밖에 없다. 미국 같은 경우는 있잖아요. 지금 2014년부터 올해가 미국 역사상 사상 최고치의 주택가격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최고점입니다. 최고점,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미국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경기가 안 좋고 어마어마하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질병에 대한 환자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도 지금 주택가격이 이렇게 사상 최고치로 오르고 있다는 건 뭐예요? 말 그대로 인플레이션입니다. 돈의 가치가 너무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서 지금 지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소득 수준입니다. 최근 10년간 서울 기준 1인당 소득이 무려 56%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008년부터 2018년 동안 서울 기준입니다. 서울 기준으로만 1인당 소득이 무려 56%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보통 이제 소득이 한 50% 정도 상승을 했다 하잖아요. 그러면 주택가격은 이거에 2배, 3배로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어떤 얘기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가 다주택자들한테 모든 화살을 돌렸었죠. 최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커싱이 다주택자한테 맞춰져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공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주택자가 문제가 아니라 만약에 이런 예를 들어서 뭐 통화량 증가라든가 뭐 이런 게 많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저는 일정 부분 주택가격 상승은 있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양적 완화가 굳이 아니더라도 이 양적 완화를 시행하지 않았더라도 일정 부분의 주택가격 상승은 당연히 동반될 수밖에 없다. 왜? 공급량이 감소하고요. 개인 소득이 56%나 상승을 했기 때문에 평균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평균적이다 보니까 못 버시는 분들은 아주 못 번 거고 잘 버신 분들은 아주 잘 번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극화 현상이 일어난 거죠. 그죠? 어쨌거나 평균적인 소득이 56% 정도 상승을 하다 보니까 충분히 주택가격을 상승할 만한 시장에 판은 만들어진 거죠. 그죠? 근데 이런 거를, 근데 이걸 갖고 뭐 무턱대고 지금 다주택자들한테 여론몰이를 통해서 정말 다주택자들 때문에 많은 무주택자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정부 정책의 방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지나치게 너무 어디에? 가격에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에. 그러니까 가격에 지금 집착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주택 가격 억제는요, 이 부동산을 잡는 여러 가지인가, 부동산을 좀 안정화시키는 시장 안정화죠. 잡는다는 표현보다는 사실 시장 안정화가 맞을 것 같습니다. 시장 안정화를 시키는 수만 가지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이 가격이 지금 부동산 가격 억제를 하는 수단 중에 하나가 아니라 절대적인 목표, 목적이자 목표가 돼버렸어요. 목표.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제가 봤을 때는 정책이 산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정책의 목적은 뭐가 돼야 되냐면 서민 및 중산층의 주거 안정이 돼야지 되는 겁니다. 최근에 30대들이 영끌에서 주택을 사는 걸 보고요. 뭐 일부 국회의원들도 뭐라고 하시고 정부도 뭐라고 하고 일부 언론에서도 뭐라고 합니다. 정신 나간 짓이다고. 자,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30대 영끌, 30대들이 왜 영혼까지 끌어들여서 정말 영혼까지 끌어들여서 주택을 살 수밖에 없냐. 그건 뭐예요? 정책에 대한 신뢰를 잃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앞으로 5년 안에 혹은 6년 안에, 그냥 길게 잡아서 7, 8년 안에 내가 원하는 자리에 내가 살 수 있는 주택이 충분히 공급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다면 30대들이 과연 영혼까지 끌어들여서 주택을 살려고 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니까 원론적인 거, 가장 중요한 걸 놓친 거죠. 뭐예요? 공급에 대한 확신을 줘야지 되는 겁니다. 공급에 대한. 지금 무주택자분들 많이 힘드시지만 정부가 이런 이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리시면 당신들이 원하는 자리에 주택 공급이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라는 확실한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라 그래야지 될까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집을 사면 그냥 적폐인 겁니다. 집을 사면 안 되는 거고, 왜 기다리라고 했는데, 정부가 충분히 기다리라고 했는데 앞으로 공급을 많이 준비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집을 사냐라는 거죠. 근데 정부가 내놓은 안들이 사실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주택자들이 원하는 지역이 아닙니다. 자, 첫 번째로 최근에 공급에 대한 정책만 보더라도 1주택자들을 위한 호텔을 개조하거나 빌라를 개조하거나 역세권 개발이라고 해봤자 사실상 역세권의 오피스텔이랑 원룸밖에 더 집니까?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필요한 주택은 없는 거예요. 이번에 이제 새로운 국토부 장관이 나왔습니다. 그죠? 뭐 환매 조건부라든가 아니면 뭐 토지는 정부가 가져가고 건물만 분양하는 이런 여러 가지의 이제 분양 이제 물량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과연 그런 것도 지속 가능한 사업이냐? LH와 SH가 지금 어마어마한 부채에 시달리고 있는데 분양을 하지 않고 정부가 모든 물량을 끌고 갑니다. 그죠? 모든 물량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부채를 감당할 수 있을 건지, 그리고 그 엄청난 부채를 갖고 있으면서 정부가 말한 저가의 아주 저렴한 임대주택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거지. 문제는 또 뭐예요? 임대주택이라는 거죠. 그죠? 사람들이 당연히 내 집에서 살고 싶어하는 욕구가 상당히 큰데 정부는 그 욕구는 무시하고 일단은 무조건 어떻게 하랍니까? 기다리라 합니다. <laughs> 왜? 임대 아파트를 지어줄 거니까. 그러니까 저는 정부의 정책 방향이 너무너무 아쉽다. 왜? 지나친 가격 집착으로 인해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영화 대사에서 나오잖아요. 뭐가 중요한데, 무엇이 중요한데, 이런 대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정말 중요한 걸 많이 놓치고 있지 않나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의 접근이 아니고요. 주거의 안정, 주거 안정의 안정으로 접근해야지 되는데, 이 주거 안정이라는 건 뭐예요? 두 가지죠. 첫 번째 공급입니다. 공급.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집을 안 사셔도 정부가 앞으로 몇 년 안에 당신들이 원하는 자리에 충분히 공급을 해드릴 테니까 좀만 기다리십시오. 그럼 그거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제가 무주택자라도요 안 사고 기다릴 것 같아요. 두 번째 금융정책입니다. 지금 무주택자들이 사실상 집을 사기 상당히 힘들죠. 왜? 금융정책 너무 꽁꽁 묶어놨죠. 무주택자만이라도 금융정책을 좀 완화해갖고 무주택자라도 쉽게 집을 살 수 있도록 좀 어느 정도 방안을 마련해 놔야지 되는데, 기다리면 집을 줄 테니까 기다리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는 것과 지금 집을 사면, 그러니까 기다리면 되는 거고 지금 집은 사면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요? 이거는 좀 저는 좀 여러 가지로 모순되고 아이러니하다고 봅니다. 어쨌거나 가격의 접근이 아니다. 가격의 접근이 아니고 주거 안정으로 접근을 해야지 되고, 이 주거 안정에는 당연히 공급에 대한 정확한 메시지와 금융정책이라는 내용이 두 가지가 들어가야지 되는데 지금 이 두 가지 다 아무것도 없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안 그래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요와 공급, 인플레이션, 소득 수준으로 당연히 집값이 오르는 장입니다. 이거는 뭐 정부가 노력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냥 당연히 오르는 장인데, 여기에 어떻게 보면 한 군데로 너무 가격에 집착하다 보니까 좀 더 큰 폭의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시장의 흐름은 앞으로 어떻게 갈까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 전세, 그러니까 무주택자 입장에서 보면 전세를 사는 비용이 있고 주택을 구매하는 비용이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 전세 물량은 일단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전세를 사는 비용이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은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죠? 근데 주택은 지금 어떻게 보면 좀 계단식으로 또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전세를 사는 비용과 주택을 사는 비용을 개인이 판단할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정부가 판단해 주는 것도 아니고 국토부에서 정해 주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에 대한 판단은, 이거에 대한 생각은 내가, 무주택자인 내가 직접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없어서 앞으로 전세가 뭐 2억 하던 전세가 지금 4억 하지 않습니까? 그죠? 과거에 집값이 4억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세를 사는 비용과 주택을 구매하는 비용을 개인이 판단을 해서 지금 이 전세를 사는 사람들이 주택을 구매하는 쪽으로 많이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죠? 그런데 이런 현상은 앞으로도 더 계속해서 지속될 것 같습니다. 왜? 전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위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전 김현미 장관이 빵이 아니라고 했지 않습니까? 주택은 빵처럼 계속해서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물량을 한꺼번에 만들어낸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역세권 개발을 통해서, 고밀도 개발을 통해서 원룸을 짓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역세권 고밀도 개발을 통해서 아파트를 지어야지 되는데 계속해서 오피스텔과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원룸을 지어내고 있고, 호텔을 개조해서 원룸을 공급하고 있고, 지금 다세대를 공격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예요? 대부분이 필요한 거는 3, 4인 가구가 살 수 있는 아파트인데 그거에 대한 공급 얘기는 지금 거의 없다고 봅니다. 왜? 공급이 없을 수밖에 없죠. 서울에 지을 땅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거를 재개발 재건축으로 풀어줘야 되는데 그건 또 싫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야? 확신이 없는 거예요. 수요자 입장에서는 아, 서울의 주택에 공급될 만한 정확한 시그널이 확실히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런 점이 상당히 아쉽다.
자, 한번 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부동산은 살 공간이지 사는 공간이 아니다. 주택은 살아야 하는 곳이지 투자의 대상이 아니다. 어느 분이 자주 했었던 이야기죠. 부동산은 살 공간이지 사는 공간은 아니다. 주택은 살아야 하는 곳이지 투자의 대상은 아니다. 얼핏 들으면요, 너무나 <laughs> 너무나 이성적이고 너무나 멋진 이야기고요, 너무나 합리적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만 이 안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모순이 숨어져 있죠. 어떤 모순이죠? 많은 분들이요, 저를 포함한 대한민국에 사는 모든 분들 혹은 전 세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인류는요, 이 부동산이라는 걸 통해서, 주택이라는 걸 통해서, 그리고 주택시장이라는 자본주의를 통해서 어마어마하게 큰 빈부의 격차가 일어납니다. 이거를 통제할 수 있는 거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밖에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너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살면서 가장 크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이 살면서 가장 크게 자산에 뭐가 격차가 발생하는 곳이 바로 이 주택시장입니다. 제가 봤을 땐 거의 반사회주의적인 좀 내용이지 않나. 어떻게 부동산이 그냥 잠만 자는 공간이죠. 사는 공간은 아니다. 그러면 사지 말라는 거잖아요. 매입을 하지 말라는 거고 잠만 자라는 거면 이거는 정부에서 100% 어떻게 공공이 주도를 해서 진행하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개인 사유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주택은 살아야 하는 것이지 투자의 대상이 아니다. 자, 우리가 100만원어치, 200만원어치 주식을 사는데도요, 어마어마하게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부동산이라는 상품은 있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의 90% 내지 거의 100%를 쏟아붓는 투자 상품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투자 상품이다. 이게 투자 상품이 안 될 수가 없는 겁니다. 100만원, 200만원을 투자하는 것도 투자인데 어떻게 내가 갖고 있는 전 재산을 투자를 하는데 이게 투자 대상이 아닐 수가 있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부에서 어떻게 해야지 돼요? 주택을 무상으로 공급을 해야지 된다고 봅니다. 근데 어쨌거나 결론은 뭐예요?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이념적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념적인 얘기. 그래서 글쎄요, 이거에 공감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분명히. 부동산은 살 공간이지 사는 공간이 아니고 주택은 살아야 하는 곳이지 투자의 대상이 아니라는 걸 공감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대한민국 국민의 50% 이상 혹은 지금 무주택인 분들도 절대 여기에 동의하지 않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어디에 나타나는 거예요? 시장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현상으로. 그렇죠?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그러니까 아무리 이거를 많은 국민들한테 인지를 시켜주려고 해봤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유주의 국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자유주의는 뭐예요? 신자본주의입니다. 신자본주의. 그죠?
이 신자본주의는 일단은 정부의 규제를 엄격히 통제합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그와 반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 양극화를 헤쳐나가야지 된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양극화가 이제 초양극화 시대에 일어섰습니다. 초양극화를 지나면 돌이킬 수 없는 거대한 양극화 시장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의 이 양극화는 저는 1도 아니라고 봅니다. 이제 초기 단계인 양극화인 것 같아요. 앞으로 5년에서 10년이 지나면 결코 돌이킬 수 없는, 지금은 어떻게 비빌 수는 있지만 앞으로는 절대 비빌지도 못할 정도의 양극화 시장이 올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질병 사태 이후에 그런 양극화는 점점 커질 것 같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 양극화를 좀 헤쳐나가야지 된다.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면서요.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사실 제가 흥분을 하지 않고 <laughs> 좀 조용히 좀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오늘 너무 흥분을 한 것 같은데요. 좀 듣기 혹시 거북하셨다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오늘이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밝고 긍정적인 삶을 2021년에도 여러분들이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소띠분들이 있잖아요. 내년에 2021년이 흰 소띠 해라고 합니다. 재물과 재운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가정에 정말 많은 복이 깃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많은 응원의 댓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